야, 완구야, 과거에 젖어 살지 마.
왜?
난 유년 시절이 이렇기 때문에 나는 웃을 일이 없어. 그런 모습만 봤기 때문에 난 우울해야 돼. 완구가 이게 딱 닫고 사는 거거든. 나랑 반대예요. 저 어렸을 때 어머니 아버지 내가 늘 예를 들지만 나도 새어머니 밑에서 혼자 크다 보니까 매일 눈치 보고 집에 가면 항상 우울한 아이.
그렇지, 그렇지. 어.
말 한마디 안 했는데 그거를 나는 우리 집은 이렇게 산다라는 거를 나는 보여주기 싫어서 늘 학교에서는 최고로 밝은 아이였던 것 같아. 그래서 꿈도 항상 남에게 웃음 주는 코미디언이라 뭐 생각의 차이는 있지.
네.
그게 어느 순간 감정의 문을 닫다 보니까 아 내가 꼭 웃어야 되나? 이런 걸로 막 그런 게 있지. 근데 중요한 거는 언제까지 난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 핑계다? 자꾸 네가 안 웃는다고 정하지를 마. 정해놓지 마. 무슨 일 있으면 웃어. 네 인생은 즐겁고 행복하고 웃을 일이 가득해야지.
오케이. 지금 어찌됐든 네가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네 매장도 갖게 되고,
네. 네. 다. 네.
그래.
어? 어떻게 보면 이거 성공한 거 아니야.
네.
정육점 사장님이 됐는데. 그러면 네. 예전의 기억은 예전의 기억에 네. 이제 좀 묻어두고 네. 지금부터는 네가 행복할 일만 남았는데 아직도 그 옛날 습관 때문에 뭐 좀 웃으려고 해도 네 스스로가 어색하고 막 경직이 되고 이럴 필요가 없단 말이야.
그래.
그러니까 집에서 계속 연습을 하고 있어.
네.
이렇게 억지를 해도 입꼬리 올리고 음, 이렇게 계속 이러고 있어. 응?
완구야, 이게 왜냐면 백화점이나 이렇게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웃는 연습도 거울 보고 일부러 하, 하, 하하하하.
그럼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야,
이렇게, 이렇게. 일부러라도 해봐. 이렇게 미소를 지어봐봐.
일부러 해봤는데 이게 입꼬리가 막,
어. 해봐봐 지금.
이렇게 해봐.
네.
더, 더.
그게, 이게
네, 좀 힘- 힘든 것 같아요.
입에 경련이 막 일어나네. 연습을 해보자고. 자, 이렇게 웃어, 이렇게 눈을 웃어야지 기본적으로.
네. 네.
<laughs> 아니 웃어야지.
이거 연습해. 필요한 거 웃는 거 연습에 필요한 거.
웃어야지. 웃어봐.
네.
입을 더.
아, 좋아.
어, 너무 경직돼 있다고.
네.
아, 이게 막 떨리네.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게 떨려.
떨리지 말고. 그, 어, 그러니까 이거를 광대를 좀 올리고, 광대 올린다고 생각해봐.
어.
네.
어, 입을, 눈을 해봐. 이렇게 미소, 미소.
하하하 해봐. 하하하.
하하.
하하하.
하.
아.